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단백질류 안주랑 소주라도 하나 사와서 한 잔 먹어야겠습니다. 먹고 일찍 자죠 뭐. 오늘 지금 8시 45분이니까 뭐 10시쯤 자버리죠 뭐. 그럼 괜찮지 않을까요? 다이어트 직후보다 그래도 한 6kg? 5kg에서 6kg 정도는 더, 아니다, 4kg에서 6kg 사이인 것 같네요. 4kg에서 6kg 사이까지 빼긴 했는데 제가 최종 목표가 75라서 75까지 빼려면 거의 10kg를 더 빼야 되거든요. 이번에는 아마 저번처럼 단식을 하고 이럴 게 아니어서 좀 장기 레이스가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주랑 탄산수랑 <laughs> 편의점 족발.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거 1분에서 2분 정도 데워서 먹으면 맛있다 그러거든요. 일단 이대로 데우긴 좀 그렇고 전자레인지에 데우려면 전자레인지 용 용기가 있습니다. 장갑도 들었네요. 지금 나오고 있나? 어쨌든 이건 잡고 뜯으라고 있는 건가? 이거는 이렇게 와사비도 족발에 먹나요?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난. 새우젓이야 뭐 뭔가 소리가 나는데 무서운데 어떻게 되겠죠 뭐. 와사비 이 정도면 됐나? 이게 또 뜯어져야 되는데 평소에 잘 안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뜯어야겠네요. 술은 얼음에다가 소주랑 탄산수를 넣고 이 레몬즙을 좀 짜서 넣어서 먹을 겁니다. 혼자 먹으면 써서 주변에 누가 이렇게 먹던데 제가 옆에서 먹어보니까 먹을만 하더라고요. 확실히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혼술할 때 덜 심심하네요. <laughs> 한잔 하시죠. 포커스 또 나갔을래나? 섞어야 되는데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편의점 족발 처음 먹어보는데 새우젓이죠. 역시 족발은 역시 새우젓. 뼈 담을 때를 갖고 와야 되겠네. 맛있는데요? 얕잡아 봤는데. 아까 제가 살짝 얘기를 했었나? 어쨌든 제가 올해 이것저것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살도 뺐고, 살 뭐 다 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많이 뺐고, 운동도 시작했고, 10km도 뛰었잖아요. 며칠 전에 10km도 뛰었거든요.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10km를 뛴 건. 물론 거의 걷는 속도이긴 하지만, 근데 사실 체중을 조금 더 줄이는 게 목표이긴 한데, 지금부터 하는 거는 이제 예전처럼 뭔가 강하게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단식했을 때가 아마 4월 말일까지, 4월 1일부터 4월 말일까지 맞을 건데, 그러면 5월, 6월, 지금 7월 사실 지나갔으니까 3달 유지했던 거거든요. 제가 3달 유지하고 다시 살을 이제 유지하는 기간을 가지고 다시 살을 빼려고 마음을 먹었었으니까, 그래도 지금 제가 아까 영상을 살짝 보니까 직후 체중이 88kg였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82에서 80 한 4, 5 사이 왔다 갔다 해요. 술을 좀 먹거나 이제 밖에서 좀 먹게 되면 제가 85를 넘으면 또 신경 써서 식단을 좀 하고 그런 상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한동안 좀 타이트하게 해서 칠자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너무 급하게 쪼은다기보다 어느 정도 생활의 리듬은 바꿨으니까 그거를 이제 자리 잡도록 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 유튜브 영상에도 제일 많이 보는 게 그 단식 영상을 제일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찾아봤을 때도 30일 물단식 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아마 앞으로도 1일 단식, 2일 단식, 3일 단식 정도까지는 종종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공유하기는 할 건데, 예전처럼 그렇게 하는 단식은 제가 그때는 초고도 비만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고도 비만은 확실한데 어쨌든 그 상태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나가는 과정을 따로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 가지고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 전체를 다이어트 채널로 만드는 거는 확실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확실히 구독자 수는 늘 것 같기는 한데, 이 채널 자체가 그냥 저라는 인간에 대해서 전체 메이킹 필름이랄까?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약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그리고 나중에 추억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로 <laughs> 쓰려고 하는데 얘가 자꾸 울어요. 19살짜리. 예. 어쨌든 이거 이렇게 먹으면 먹을만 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먹는 것도 적당히 먹고, 다만 예전처럼 무지성으로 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먹을 때 이제 예전에 살짝 포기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번에 이제 확실히 좀 많은 체중을 빼고 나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강하니까, 그렇다 보니까 좀 풀어졌다가도 절제하고 풀어졌다가도 절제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그래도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타이트하게만 좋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영원히 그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제가 30일 단식한 것부터 좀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계획도 좀 하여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려고요. 그게 <clears throat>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도 그 분들이기도 하고, 저도 원래 이제 더 빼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으니까, 아직도 한국 어떤 수치에 보면 비만인데 사실 그게 좀 너무하게 돼 있다고 생각하면, 제가 정상 체중으로 되려면 60 몇 킬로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키가 예전 어릴 땐 180이었는데 지금은 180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키가 줄었는지 179? 신체 검사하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제가 담배도 끊은 지가 지금 40살 2월에 끊었거든요. 담배도 참 진짜 고생해서 끊었는데 담배 끊고 살을 뺐네요. 그때 담배 끊었을 때 제가 술도 2년 정도 끊었었습니다. 술 안 끊고는 도저히 담배를 못 끊겠더라고요. 술만 마시면 담배가 피고 싶고 이래가지고. 제가 담배를 필 때는 한 달에, 그러니까 평소에 하루에 2갑을 피고 한 달 40만 원 정도 나왔을 거예요, 아마. 술 마시거나 뭐 밖에 나가서 뭐 촬영을 하거나 이러면 훨씬 더 많이 피고, 그래서 진짜 담배를 많이 폈었는데 잘 끊었죠. 뭐 담배 끊은 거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살 뺀 거보다 담배 끊은 거 더 잘한 것 같습니다. 진짜 힘들었거든요. 어쨌든 근데 이 다이어트 하겠다는 이야기를 술을 <laughs> 마시면서 족발을 먹으면서 하는 게 웃기긴 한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전. 근데 이제 고도 비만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걸 빼고 그 체중을 줄인다는 그 자체보다 멘탈적 부분에서 그러니까 빠르게 빠지는 게 중요한 것 같긴 한 게, 어쨌든 그때는 어쨌든 그렇게 해서 급하게라도 빼니까 이미 체중이 많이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뭔가 책임의식도 생기고, 다시 찌면 다시 요요가 오면 안 되니까. 제가 사실 이 정도까지 살을 빼본 적은 없어가지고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근데 어릴 때 군대 가기 전에는 또 이렇게 뚱보가 아니었거든요. 군대에서 최고 뚱뚱할 때는 123kg까지 나갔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인바디로 최근에 단식하기 직전에 잰 게 108kg고, 실질적으로는 113kg인가 110 그때쯤부터 제가 다이어트를 살살살 했어요. 그래서 체중 관리를 조금 한 상태에서 단식으로 넘어간 거죠. 제가 그전에도 1일 단식, 2일 단식, 3일 단식은 꾸준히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장기적으로 단식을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최겸님이라고 있어요, 인터넷에. 그분 걸 많이 봤어요. 많이 보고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근데 사실 그분이 이야기하는 건 저처럼 제가 한 것처럼 극단적이지는 않은데, 뭐 정신적으로나 실질적 정보적으로구나 그분 걸 도움을 많이 받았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도 처음에 단식을 한다고는 얘기 안 했어요. 하루 이틀 단식하는 거는 아는 사람들도 알았을 텐데, 30일 단식은 한다고 했으면 무조건 다 말렸을 거라고요. 하고 나서 이제 얘기하니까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실질적으로 수치들도 다 좋아졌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찾아보게 되겠지만, 보시면 오랜 시간 준비해서 시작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루가 됐든 이틀이 됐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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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는데, 이게 어찌됐건 결과적으로 단식이라 내가 아무리 천천히 해도 다른 방식보다는 훨씬 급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을 먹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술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술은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술을 많이 먹으면 약간 끈을 놓고 약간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살이 지금 최근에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는 진짜 많이 났어요. 왜 어차피 뚱보니까 이 생각하면서 약간 놓고 먹었는데, 지금 이제 살을 많이 빼고 나서는 조금 덜해요. 조금 덜한데 어찌됐건 과음은 진짜 위험하고 술은 위험한 것 같아요. 제가 <clears throat> 인체가 돌아가는 구조는 잘 모르지만 이리저리 얻은 정보로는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간이 대사를 하는데 많은 힘을 쓰는데 제가 효소나 이런 건 잘 모르니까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냥 쉽게 얘기하면 간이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못 하나 봐요. 혹은 술을 해독하는 게 너무 큰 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술을 해독하는 동안은 다른 걸 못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술과 다른 걸 같이 먹으면 그 다른 걸 같이 먹은 게 다 체지방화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단백질이나 그 체지방이 되기 힘든 식이섬유 혹은 단백질류는 덜하다. 그래서 사실 지금도 족발을 먹는 거거든요. 어찌됐든 그렇게 계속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생활의 패턴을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게 제가 뚱보였던 것도 그렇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게으르거나 뭔가 체질적으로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테고, 근데 제일 큰 건 잘 몰랐고 정보도 없었고 혹은 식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못 배운 것 같아요, 제대로. 그리고 식구들이랑 같이 살 때는 그래도 조금 제어가 되는 수단이 있는 것 같은데, 물론 또 같이 살기 때문에 더 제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보니까 나는 지금 음식을 안 먹고 싶은데 치킨을 사온다든지 이러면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30일 단식을 가족이랑 살았으면 절대 못했을 겁니다. 아마 불가능하죠, 그건. 그러니까 어찌됐건 저 같은 경우는 1인 가구가 되고 나서는 더 망가진 것 같아요, 확실히. 어렸을 때 식습관에 대한 교육을 모르겠어요. 안 좋은 걸 안 먹긴 했는데 저는 술이 하여튼 컸던 것 같아요. 자꾸 공부를 하면서 자기 몸에 대해서 실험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했는데, <laughs> 사실 단식 영상 보고 들어오셨다가 거기에 사실 별다른 내용이 없거든요. 단식하는 내용만 찍찍찍찍찍찍 나온 다음에 끝에 나 요거 먹고 요거 요거 요거만 먹었다. 그리고 체중은 요렇다. 요게 끝이라서 다른 얘기를 한 번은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종종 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사람마다 때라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담배도 절대 끊을 줄 몰랐거든요. 제가 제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첫 번째 혹은 두 번째로 많이 폈는데, 그 첫 번째로 혹은 저랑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하던 형님이 있었는데 그 형은 끊었어요. 주변에 다른 사람들은 못 끊었는데 그 형하고 저는 끊었어요. 제일 많이 피던 사람들이거든요.
어떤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체중도 절대 못 뺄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뺐어요. 제가 독한 놈이 아니거든요. 그거 어떻게 끊는지 모르겠어요. 담배는 진짜 어떻게 끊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금연 캠프까지 들어갔거든요. 4박 5일 하는. 그걸 그때 유튜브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튼 살을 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은 더 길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솔직히 또 그것도 후회하는 게 있어요. 제가 사실상 20살 때쯤부터 본격적 뚱보가 됐으니까, 군대에 들어가서부터니까요. 20살 때부터 지금 46, 그러니까 26년, 어떻게 보면 제일 이쁜 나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20대, 30대, 40대를 뚱보로 보냈으니까 이거 조금 아쉬워요. 우리 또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이쁜 옷 입는 것도 좋고 좋잖아요. 이왕이면 날씬하고, 날씬한 게 좋다라기보다 내 몸이 가벼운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유니클로로 가든 H&M을 가든 어딜 가든 첫 번째 조건이 사이즈에 맞는 옷을 찾는 게 큰 문제였으니까 엑스라지는 쳐다도 안 봤어요. 적어도 투엑나? 근데 지금 이제 엑스라지 혹은 라지를 입으니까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뼈 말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마르신 분들인데 이미 더 이제 단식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분들은 모르겠어요. 이게 뭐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그냥 봤을 때는 안타깝다? 모르겠어요. 제가 또 고도비만이었을 때를 또 생각을 하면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개인의 생각에 맞춰서 하는 건데, 근데 이제 혹시 저처럼 고도비만이셨던 분들이 있다면 그 일반적인 다이어트 식품은 별론 것 같아요. 저도 그쪽은 사실 이번에 만약에 제가 단식을 해서 살을 못 뺐으면 위고비나 이런 걸 해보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위장 수술하는 거는 솔직히 무서워서 못할 것 같고 위고비를 생각은 하긴 했습니다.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위고비 했냐고. <laughs> 근데 그냥 생으로 굶었다 그랬죠. 생으로 굶었으니까. 저 같은 분들이 있으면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다이어트 때문에 만든 건 아닌데, 스스로, 그러니까 메이킹이랑 스스로를 조금 더 내 생각을 이야기하고 나를 드러냄으로 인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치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제가 브레네 브라운이라고 그 해외 그분이 원래 작가분인가요? 어떤 책에 제가 책도 두 권 있고, 그런데 그분이 예전에 강의하는 걸 봤어요. 유튜브에서. 그분 강의를 보고 제가 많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내가 저거를 뭔가 딛고 일어서는 거를 나 같은 사람은 어차피 많으니까 그 과정을 같이 공유하고 싶다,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다.
라는 게 첫 번째 목표였어요. 근데 그 과정 중에 어떻게 계속 뭔가 도전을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도 하게 됐고, 또 그러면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하고 또 다르지만 어찌됐건 다이어트를 또 하고 하는 사람이 또 이게 채널을 보게 되고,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술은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게 만듭니다. 하다 보니까 말이 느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원하는 목표거든요. 제가 스피치 학원을 다니까 사실 고민했습니다. 다닐까요? 근데 제가 발음도 사실 안 좋은 편이고, 안 좋다는 얘기는 개인적으로 이제 안 하려고 해야 되는데, 어찌됐건 발음을 조금 더 잘하고 싶고, 말을 잘하고 싶습니다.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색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얘가 너무 말랐어요. 얘가 옛날에는 들어가 자. 뼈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번 건 제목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다이어트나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은 근데 족발이랑 술을 먹고 있어가지고 고민이네요. 저도 밖에서 카메라 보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근데 그게 왜 이렇게 힘들죠? 그게 원래 보통은 힘든 게 정상이 아니고 힘든 게 대부분이죠. 아무튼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가진, 각자마다 가진 그거를 뭐라고 하죠? 긁히는 포인트? 수치심을 느끼는 어떤 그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기 전에 이미 발끈해버리는 어떤 그 무슨 버튼이라 그러던데 그걸? 뭐 그런 거? 그게 어떻게 보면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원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극복을 한다기보다 그거를 인지를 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전. 그걸 컴플렉스라고 해야 할까요? 사실 유튜브 제일 민망한 게 뭔가 하면 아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다는 게 제일 민망하더라고요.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았어야 됐어요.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사실 이제 구독을 해놓고 많이 보진 않겠지만 <laughs> 혹시 이제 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맨날 보는 이제 맨날 그 댓글 다는 <laughs> 어찌됐건 민망합니다 이게. 근데 그것 때문에 못하면 하지 말았어야죠. 뚫고 지나갈 겁니다 이거. 근데 재밌게 살고 싶습니다.
술이 또 취하네요. 근데 술을 많이 먹었네요. 이게 보이나요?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이만큼 남았으니까 한 3분의 1은 아니고 한 4분의 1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다음 거는 제목을 뭐라고 쓰지? 뭐라고 쓸까요? 이거 아무래도 이제 이걸로 할 수 있는 그건 지났고, 먹는 걸 이렇게 좋아합니다. 성시경 씨가 하는 유튜브에서 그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 했는데 그 국밥집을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 국밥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근데 국밥집 가서 혼술하면서 이렇게 찍을 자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도 밖에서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한번 끌고 가볼 생각이에요. 지금 해야 될 일도 많고 사실 제가 이렇게 저렇게 준비하고 있는 일도 있어가지고 고민은 되는데 고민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냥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라도 되겠죠? 언제 한번 먹는 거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좀 깐깐하게 먹고는 있어요. 근데 사실 왜냐하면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안 먹으면 안 돼서 평소 식단을 깐깐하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수면 시간에 예민해요. 제가 무조건 8시간 누워 있으려고 노력해요. 8시간 잔다라고 해버리면 압박감이 생기더라고요. 무조건 8시간 누워있기. 그 단식을 하는 동안은 제가 이 시간이면 잤어요. 10시 되기 전에 거의 잤던 것 같아요. 암만 늦어도 10시 반 전에 잤어요. 그래서 5시 몇 분에 일어나고 그랬는데 그게 제일 컨디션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술도 마셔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하니까 뻘쭘하고 생각이 안 날 때 먹으면 되네요. 그리고 술을 먹으면 말이 많아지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 이렇게 몇 번 정도 찍었죠? 지금 30 몇 번을 찍었네. 이게 한 20분 나올래나? 모두가 모르겠어요. 코로나 이후로 우울하다고 자각을 한 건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많은 얘기를 하려고 하네요. 이게 술을 먹으면 안 됩니다. 소주도 한 병만 사갖고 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마시니까. 술을 잘 마셔서가 아니고 술을 못 이겨서. 주변에 같이 자주 마시던 친구가 있었는데 최근에 술을 끊더라고요. 제가 술 끊으면 맨날 꼬시고 하던 친구인데 응원합니다. 전. 그 친구 좀 끊어도 됩니다. 에휴.
제가 캠핑을 하다가 예전에 접었는데 요즘에 또 캠핑을 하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캠핑을 또 가야 되나? 하다가 접었거든요. 백패킹을 했었는데 사실 말이 백패킹이지 백패킹도 아니었어요. 가방만 메고 왔지 다. 오토바이 같은 거 타고, 제가 이제 조그마한 오토바이가 하나 있으니까 그거 타고 막 춘천 이런 데 가는데, 근데 민폐인가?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오토 캠핑 이런 거 보고 있는데 와, 진짜 재밌겠더라고요. 저건 블루베리랑 먹기로 했지. 그리고 제가 몇 가지는 그러니까 왜 예를 들면 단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끝나고 공개했잖아요. 그리고 뭐였지? 5km 달리기, 30분 달리기? 30분 달리기 같은 경우는 진행하면서 진행했고, 이게 부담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오픈하지 않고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것도 그냥 오픈해버리고 이거 딱 한 잔 마시고 블루베리 다 먹을게요. 궁금해요. 냉동 블루베리가 있거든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애입니다. 술 먹으면서 몸에 좋은 걸 먹어야죠. 원래 그게 또 인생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사실 뚱보가 아닌 사람들은 뚱보의 삶을 몰라요. 그게 얼마나 힘든지. 이거는 제가 또 담배를 끊어봤잖아요. 흡연자의 삶이 이게 그냥 패키지는 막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건 진짜 아닌데 그래도 이게 상식적이지 않냐라고 생각할 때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그게 생각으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사실. 그게 생각으로 되면 그게 어떤 철학자가 그랬나? 누가 그랬나? 악마가? 아닌데? 인간이 제일 많이 산 물건이라 그랬나? 악마가 제일 많이 판 물건이라 그랬나? 그게 각자만의 상식이라 그랬어요. 자기 상식은 다 다르니까. 아유, 오늘 술을 많이 먹었네요. 베트남 걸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한 10분 단위로 해서 편집해서 올릴까요? 재밌었는데. 전 동남아 재밌었는데 그때 친구 신혼여행을 남자 넷이서 갔어요. 이런저런 이유가 있긴 하지만 이게 전에는 갈아서 넣었었는데 그냥 넣으면 이렇게 되는군요. 갈걸. 오늘은 제가 고민하다 결국 마셨는데 잘 마신 것 같아요. 좀 일찍 마실걸. 우리 집 고양이가요, 제가 27살, 8살 이때 데리고 왔거든요. 그때 이제 한 살 얘가 얘네 엄마 아빠가 있었는데 얘네 엄마 아빠가 키우시는 분이 이민을 갔어요. 근데 그 나라는 두 마리밖에 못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얘가 삼형제였는데 얘가 그 중에 장남이었어요. 전 사실 그 사진 중에 셋째 아이를 보고 간 거예요. 근데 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찌됐건 갔어요. 갔는데 다 분양되고 이 아이만 어찌됐건 얘를 분양을 받았어요. 가정 분양을 받았긴 했는데 얘가 벌써 19살입니다. 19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눈을 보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만져주면 가만히 있어요. 좋은가 봐요. 오늘 깔끔하게 먹었네. 족발은 맛있는데 살은 별로 없네요. 근데 소주 한 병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은데요. 더 먹기엔 약간 별로고 소주 한 병. 제가 아이스크림을 겁나 좋아하거든요. 단 거, 찬 거, 차고 단 거. 이게 제가 좋아하는 순서인데 좀 아이스크림 먹고 싶을 때 이 블루베리, 냉동 블루베리 먹어요. 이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더라고요. 혓바닥 완전 보라색 됐을 텐데 그래도 아이스크림 안 먹은 게 어딥니까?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아무튼 그게 뭐가 됐건 유튜브가 됐건 인생이 됐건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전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부럽더라고요. 전 그렇더라고요. 56분이네요. 1시간을 채우고 싶은 욕구가 <laughs> 생기는데 아휴, 그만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